출발선 정해됐습니다. 경주리 1110m 토요경마 제주의 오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한가운데서 5번 청마여제와 안쪽에서는 1번 아크가 빠른 출발, 1번, 5번 두 마리가 앞섭니다. 바깥쪽 7번 황해장사와 안득수 기수가 3위권에 포진됐고 안쪽에서는 3번 선독공주와 6번 대지열차가 3, 4위권 다툼, 1번, 5번, 6번, 3번 순으로 순연결되어 있습니다. 선두 타조 가극남 기수의 1번 아크가 반마신차 먼저 앞서 있고 2위권 5번 청마여제, 가장 외곽으로 10번 리치디바인과 문현진 기수가 가장 바깥쪽에서 2위권 공략에 나서면서 1번 관심마 1번 아크와 바깥쪽 5번 청마여제, 안쪽에서는 2번 색달미소 한영민 기수가 빠르게 2위권 도약에 나섰고 바깥쪽 10번 리치디바인이 3위권에 밀려 있습니다.
1번 아크
선두 1번 아크가 3마신차 먼저 여유가 있고 바깥쪽 2번 색달미소 한영민 기수, 그러나 외곽으로 6번 대지열차와 가장 바깥쪽 9번 아카사니와 임재근 기수, 8번 소황산까지 2위권 대혼전입니다. 선두 1번 아크로 위협하는 바깥쪽 8번 전현주 기수 소황산이 순식간에 2위로 부상합니다. 1번, 8번, 6번, 1번, 8번, 6번 결승선 먼저.